이상해!
그분은 아니.
취향이.
지금. 안녕하세요. KT 소닉붐 양홍석입니다. 네, 오늘은 저의 브이로그를 좀 보여드리려고 네, 이렇게 밖에 나와봤는데요. 아까 점심도 먹고 해서 이제 커피가 생각나서 네, 우선 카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페가 여기거든요. 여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피 없으면 밥 먹고 나와도 밥 안 먹은 것 같죠? 자.
뿅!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전달해드릴 게 있습니다.
이게 뭔가요?
열어보세요.
초대장이네요. 네. 제가 한번 읽어봐도 될까요?
네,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출동 오대장 사무국입니다. 양홍석 선수님, 당신을 현 시간부로 오대장 멤버로 임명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Congratulation!
아, 감사합니다.
제가 누군지 물어봐 주시겠어요?
오늘 갑자기 등장하셔서 네, 저 초면인데 혹시 어떤 네.
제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네, 저는 이제 오대장 분들에게 미션도 전달해드리고 옆에서 이제 조력자 같은 역할을 하게 된 매니저 주라고 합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질문을 할 건데 네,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 질문을 하면서 좀 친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네. 네.
스트레스가 쌓이면 보통 이제 친구들 만나서 풀고 하시는 거네요.
네. 카페도 가고요. 밥도 먹고 뭐 술도 좀 하고.
술도 좀 <laughs> 아, 술은 좀 하시는 건가요?
네. 아니, 저 잘 못 먹어서. 네.
아,
술 좀 하세요?
네.
<laughs>
<laughs> 좀 합니다. 네. 좋아하는 그런 연예인?
아, 저 김이나.
김이나?
네. 그분 근데 결혼하셔가지고 그분은 아니.
아, 혹시 취향이
지금 아니 그런 건 네, 그런 건 아닌데 저희 이제 오대장 매니저 역할을 하시는 건데 혹시 열심히 하신다는데 기대해도 될까요?
그렇죠. 각오는 있는데 사람 이름 모르는 거잖아요.
아, 그쵸.
<laughs>
끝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좌천되지 마시고. <laughs>
여러분, 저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다른 대장들은 어떤 타이틀을 갖고 있는지 궁금한데 혹시 아세요?
아까 살짝 봤는데 뭐였지?
모르시죠? 매니저 그러면 어떻게?
까먹었어요.
매니저 <laughs> 잘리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니, 약간 오래 가자더니
끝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 지금 몇 시죠? 혹시 핸드폰 있으신가요?
지금 한 <laughs> 시간이 좀 된 것 같네요. 네네.
이것도 AI로 해주세요. 시계.
<laughs> 시간이 좀 합성해주세요. 그 애플워치로.
네. 제가 또 미용실 또 약속 있다 했잖아요.
아, 맞다, 맞다.
네. 오늘 또 멋있게 헤어를 이제 하러 가는 건데 그냥 바리카로 깎은 거예요.
오, 얼마나 멋있게 <laughs> 하시려고.
네, 그냥 바리카로 문대는 건데.
<laughs>
<laughs> 네, 이제 미용실로 이제 함께 가시죠.
아, 가보시죠.
매니저시니까 출동. 네, 가보시죠.
팬들이 혹시 붙여준 별명 같은 게 있나요?
네. 저는 제가 또 이제 많이 다치고 이렇게 뛰고 있는데 저보고 머슴이라고.
어?
네.
<laughs> 아, 좋은 의미네요, 근데?
마당새 이런 느낌. 네, 마당새 이런 느낌으로 이름을 붙여주더라고요. 뭐
제가 본 별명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어떤 거요?
좀비?
아, 네.
<laughs> 양좀비?
아, 네. 그거는 그렇게 붙여주신 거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그런 별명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아, 좋겠다라고 그럼 제가 불러드릴게요, 좀비.
네네네. 좀비요? 기분이 나쁘네요, 근데.
춤추는 거 있던데 혹시 장면 봤어요?
춤도 추세요? 아, 저 못 봤어요. 나 지금 보고 싶다. 잘 추세요? <laughs> 무슨 춤 추신 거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영상 한번 띄워주세요.
띄워질걸요?
영상 한번? 아니요, 띄워주실걸요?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소닉붐이 응원해.
있으면 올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일찍 온대요.
짱님 안녕하세요. 여기 옆에 앉아 있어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아, 편하게 계세요, 편하게.
<laughs> 이제 매니저로 일하게 돼가지고 평소에 어떤 스타일을 많이 해요?
홍석 씨는 믿고 가는 스타일입니다.
아, 여기 자주 오는 이유가 있으시네. <laughs>
여기 오면 기분, 원장님.
저희 대표님.
아, 우리 KBL 최고의 에이스. 예.
<laughs> 자주 오는 이유가 있네.
아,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아, 당연히.
아, 저는 진실이 아니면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몸도 에이스, 비주얼도 에이스, 실력도 에이스.
그쵸.
아,
실력도.
아, 진짜 에이스잖아요.
아, 마음이 한결로이네.
그냥 믿고 편안하게 가세요. 방송 그냥 그런 거니까. 양홍석 화이팅.
아, 재밌어요.
이게 의자를 못 돌리나? 돌릴 수 있네? 뭐야. <laughs> 나 되게 불편하게 있었는데. 안녕. <laughs>
퇴근, 퇴근, 매니저 퇴근.
매니저 퇴근?
아니야, 퇴근 아직 아니에요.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매니저를 처음 해보잖아요. 매니저도 쉬운 일이 아니네요. 오대장분 중에 처음 만난 오늘 체력대장 양홍석 선수분은 깐깐하지 않아요. 성격이 서글서글 하시기 때문에 정말 착하십니다. 정말 안 맞네요. 그냥 말리면 되는 거죠? 머리를 이렇게.
체험 삶의 현장 아니에요, 이거?
아, 내 말이 이거 내 그거 아니냐고. 내 미션 아니냐고.
매니저 뜨거운데 좀 멀리서. 좀 멀리.
아, 죄송해요. 뜨거워.
생각보다 이게 많이 벌려야 돼요, 얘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이 정도면 되지 않았을까요?
네, 됐어요. 된 것 같습니다.
그쵸? 된 것 같죠? 이게 은근 힘든 일이네요. 아, 나 진짜 삶의 <laughs> 체험 현장인데?
야, 진짜 힘들겠다. 나 말고 4명 더 봐야 되거든요.
나 좀 빡세. 저 진짜 남자 머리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거 처음 봐요.
볼 일이 없잖아요.
전 전혀. 만족하시나요?
아, 예. 항상 만족합니다. 이거 왔다 가면.
고생하셨습니다, 모두들.
오늘 하루 길었네요. 오늘 하루 길었.
아, 근데 확실히 머리가 그거 BGM 깔아주세요. 샤라랄라랄랄라 이런 거 꼭 깔아주세요. BGM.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끝났나요?
오대장의 이 말 각오를 한번 당차게 말씀해 주시고.
네. 체력 왕이니까요. 체력을 잘 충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오대장 프로젝트 기대해주세요.
기대해 주세요!